오늘은 은율이 100일 촬영을 하러 대구 장기동에 위치한 아이톡 스튜디오에 왔다. 50일 촬영 때는 너무 많이 울어서 힘들었는데 오늘은 씩씩하게 잘 웃어줬으면 좋겠다.
은율이 오늘 잘해야 돼.
아이톡 스튜디오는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귀엽고 다양한 컨셉의 포토존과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마련되어 있었다. 은율이는 이 중 두 가지 컨셉으로 촬영을 진행했다.
카메라만 들이대면 표정이 굳었어, 얘가.
은율이가 평소에는 잘 웃다가도 사진만 찍으려 하면 카메라를 쳐다보느라 표정이 굳어졌었는데 역시 전문가의 손길은 확실히 달랐다.
빵빵빵빵 까꾸. 아하, 아기 시원해. 아유, 누구야?
<laughs> 신났네 아주.
첫 번째 백일상 컨셉의 촬영이 끝나고 다음 촬영을 위해 스누피로 변신한 은율이. 모자 쓰는 거 정말 싫어했는데 오늘 뭐냐 너. 노란색 호리존에서 스누피 친구들과 함께 앉아있는 걸 보니 내 아들이지만 너무 귀엽다. <laughs> 작가님들의 칭찬 세례 속에 무사히 촬영을 마치고 은율이가 옷을 갈아입는 동안 우리는 돌사진 촬영 예약을 했다. 돌잔치 때 앨범을 쓰고 싶다고 말씀드렸더니 제작 기간을 고려해 은율이 300일쯤에 맞춰 예약을 잡아주셨다.
어땠어?
응? 아, 오늘 양가 너무 잘했어. 근데 진짜로.
그렇지.
요리 잘 웃냐? 그리고 옷 좀 이따 옷까지 나.
확실히 전문가의 그 손길이 다르네.
어. 뭐 하니까 빵빵빵 터지는데.
빵빵 터뜨릴 뻔해. <laughs>
은율이가 태어난 지 벌써 100일이 훌쩍 지났다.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흐르는지. 육아가 어렵고 힘든 만큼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자라주는 은율이가 새삼 더 고맙고 사랑스럽게 느껴지는 날이다. 김은율, 오늘 수고 많았다.